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샌프란시스코의 골든 게이트 파크에서 벌어진 놀라운 예술 프로젝트와 테슬라의 기술이 어떻게 결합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먼저 이 멋진 작품을 보세요. 이것은 산업예술가 찰스 가덱의 작품인 트와인드 엘더 마더입니다. 테슬라는 이 프로젝트에 테슬라가 제공하는 태양에너지 저장 및 발전 시스템인 파워월 쓰리와 솔라루프를 제공했는데요. 이 모든 것을 배달한 것은 바로 사이버트럭이었습니다. 사이버트럭은 테슬라의 독특한 전기 픽업 트럭으로 이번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죠. 그리고 이 파워월 쓰리와 솔라루프는 작품을 이십사 시간 빛나게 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. 이 나무 작품은 바람에 따라 움직이며 가지 끝에는 빛나는 정육면체 모양의 구체가 있어요. 아이들이 놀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죠. 게다가 관람객들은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나무의 잎, 즉 빛의 패턴을 직접 조절할 수도 있답니다. 관람객들은 나무 근처에 배치된 큐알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할 수 있습니다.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사용자의 스마트폰으로 특정 인터페이스나 웹페이지가 열리며 이를 통해 사용자는 나무에 빛나는 잎의 색상이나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다양한 색상으로 변화하게 하거나 빛의 밝기를 조절하거나 특정 리듬에 맞춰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. 테슬라는 아직 공식적으로 출시되지 않은 파워월 쓰리의 스펙을 웹사이트에 공개했는데요. 이는 곧 출시될 것임을 암시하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테슬라의 혁신적인 기술과 예술이 어떻게 멋진 조화를 이루는지 보여주는 멋진 사례였죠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